나우 제작진들이 전화 연결까지 준비, 예? 전화 연결을 준비하셨다고요?
여보세요?
어, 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, 네, 안녕하세요. 이거 진짜예요?
<laughs> 네, 안녕하세요. 폴킴입니다. <laughs>
아, 네, 안녕하세요, 폴킴 씨. 아, 이거 이렇게 또 인사를 드리다니. 예, 예, 아, 제가 지금 네이버 나우에서 반의반스페셜 호스트를 하고 있어요.
되게 쑥스럽네요. <laughs> 아, 네네.
예, 우선, <laughs> 아, 팬입니다. 예, 노래 잘 듣고 있습니다.
아, 저도 팬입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<laughs>
<laughs> 네, 우선 폴킴 씨 청취자들에게 인사 먼저 한 말씀 해주세요.
아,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노래하는 폴킴입니다. 이렇게 인사드리게 돼서 너무 반갑습니다. <laughs>
네, 지금 뭐 하고 계시나요?
저요, 솔직하게 말해도 되나요?
네. 네, 반반? <laughs>
네. 아, 저 정수기 냉장고가 사고 싶어서 검색 중이었습니다.
아, 네.
<laughs>
<laughs> 정말 현실적인 대답이었습니다. 네. 제가 들려주고 싶은 플레이리스트를 직접 선곡을 했거든요.
네. 네.
10곡 중에 3곡이 이제 폴킴 씨 노래가 들어갔는데, 아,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게 기승전결을 맞추다 보니까 된 것 같아요.
아, 제가 듣던 소문이 그대로인 것 같아요.
아, 네. <laughs>
되게 음악적 취향이 굉장히 고급스러우시다고.
아, 예, 맞습니다.
<laughs>
예, <laughs> 제가 좀 눈이 높아요.
아, 역시.
예. <laughs>
아우. <laughs>
아, 폴킴 씨 노래 중에 명곡이 되게 많잖아요.
네.
좋은 OST도 되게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, 제가 어떤 곡을 골랐는지 혹시 느낌이 오시나요?
아우, 감사합니다. 일단, 모든 날 모든 순간 고르셨을 것 같아요.
네네. 아, 네, 맞습니다. <laughs> 제가 이거는 팬미팅에서도 많이 불러가지고.
그쵸?
<laughs>
이거 많이 불러주셔가지고 영상을 주변에서 저한테 진짜 많이 보내주셨어요, 다들.
아, 정말요?
네, 네.
아, 감사합니다.
영광이라며, 이 노래는 혜인 씨가 불렀어야 된다며. <laughs>
아이고, 지난번에 그 영화 시사회에서 잠깐 인사드리고서, 예, 제가,
그니까요. 아, 좀, 네.
아, 그 사실은 그 작년에 그 콘서트를 너무 가고 싶었는데, 예, 근데 이제 도저히 스케줄이 안 나가지고 못 가서 너무 죄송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었어요.
아, 정말요? 아이고. 스케줄만 되시면 제가 꼭 초대하는 건데, 다음에 꼭 와주세요.
네, 꼭 가겠습니다, 진짜로. 네.
<laughs> 아, 와주시면 너무 좋죠.
<laughs> 감사합니다.
영화 시사할 때도 뵙고, 아, 친한 척 하고 싶었는데 너무 부끄럽더라고요.
네네. 아, 예, 다음에 만나면은, 예, 예, 좀 현실적으로 친한 척을 해주세요. <laughs>
저희 다음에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있는 건가요?
예, 있을 것 같아요. 제가 한번, 저기 지금 정지우 감독님이랑도 또 이제 뮤직비디오도 같이 찍으시고
네. 네네, 맞아요.
얘기를 많이 들어가지고, 아, 칭찬이 너무 자자하시더라고요.
아, 제가 또 민망합니다.
예, 한번 같이 만났으면 좋겠습니다. 정지우 감독님이랑.
아, 좋죠.
예. 전화 받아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 TVN 월화 드라마.